코레일테크 부산환경사업소장 윤도희입니다. 이제 방역이 이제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는 코로나 대비해가지고 이제 직원들이 이제 안 하는 일을 하나 더 하게 돼 있잖아요. 그죠? 조금 전에도 보시다시피 그 부산역 그 합동 방역하는 거, 그것도 직원들이 자기 구역에 하고 있다가 그것도 투입이 돼가 하기 때문에 그만큼 자기 이제 구역에 자리를 비우게 되죠. 제일 힘든 거는 인원 문제죠. 한정된 인원에서 갑자기 환경관리 직원들이 몸이 아프다든지 또 뭐 갑자기 기공사 생긴다 이러면 갑작스러운 그 대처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우리 부산역이 9월 한 23, 4일경에 확진자가 한 사람 있어가지고 검사를 하니까 두 사람 다 확진됐어요. 처음에 그 사람하고 그래가 한 반이 전체가 이제 자가격리에 들어갔어요. 17명. 전체는 13명인데 또 나머지 4명하고 17명이 자가격리에 들어가니까 갑자기 이건 일이 공백이 생겨본다니까. 그래가지고 참 그때 암담했죠. 그때 직원들이 어려운 환경에서 서로가 힘을 합쳐가지고 기존 한 반을 반 쪼개갖고 하고 그래도 모자라가지고 저 마산, 밀양, 그리고 울산, 그리고 우리 그 부전사업소에서 많이 도와줬어요.
그리고 차량 환경에서도 한 명씩 오고, 그리고 부산사업소 김충기 소장님이 참 많이 힘써 주셔가지고 그나마 자경이 끝나고 좀 더 복귀를 정상적으로 했습니다.